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내가 이 공으로 이렇게 끌어서 옆으로 이렇게 쓰리 쿠션 쳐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 있다 그러면 앵글 라인 이렇게 바뀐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 공으로 얘하고 얘하고 중심 잡아준 거야. 그럼 내가 이렇게 끌어. 근데 여기서 좀 누워서 갈 거라고. 조금 누워서 간다고. 근데 이거는 이때부터는 이제 끄는 능력이 얼마큼 되느냐에 따라서 이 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어, 우리 형님들이 알고 있는 five and half 시스템이 곧 다이아몬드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얘가 이십이니까 오십에서 이십 빼면 삼십, 육십에서 사십. 그럼 얘는 삼십팔 정도 보내주면 되는 공이에요. 삼십팔. 그러면 요 초크한테 여기다 한번 놔주세요. 요 삼십팔에다 놔보세요. 네, 됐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보내주는 거라는 거지. 자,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제 회전을 많이 살려서, 회전을 많이 살려서 거기서 이렇게 가서 맞으면 이게 이제 뭐 한 거예요? 다이아몬드 시스템 A항을 여기다 내가 적용한 거예요, 운영하면서. 그러니까 끌어치기가 안 되는 분들은 이걸 아무 설명해도 어떨 땐 많이 끌고 어떨 땐 덜 끌고 그러면 이제 고수가 안 되겠죠. 그래서 끌어치기가 이제 넘버원이 되는 거예요. 넘버원. 그러니까 어, 시스템을 제대로 알고 또 끌어치기 능력도 좋아야 되고 이에서 삼 올 때 누워서 온다. 이것만 암기만 해놔도 시스템 몰라도 돼. 그냥 여기 있는 거 맞춘다고 생각하고 얘가 있다 그러면은 끌어서 밑에서, 밑에서 위에 있는 걸 끌어서 간다 그러면 아, 여기 있는 공 알다만 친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여기 있는 공 쓰리 쿠션이 된다 이 얘기예요. 괜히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맞아야지 끝나지. <laughs> 쓰리 쿠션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다는 게 아까는 여기보다는 조금 앞에 맞았는데도 회전이 많으니까 얘가 극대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확률이 좋아지는 거죠. 그냥 쳐갖고는 힘들어. 그냥 쳐갖고. 어, 약간 무회전으로 한번 끌어볼까요? 느낌상? 무회전으로.
근데 여기서 회전이 생겼다. 그럼 가서, 마, 가서 맞았을 거라는 거죠. 회전이 없으면 공은 가다가 쓴다 그러잖아요. 어느 정도 스피드가 가해지고 나서 그 스피드가 조금씩 서서히 없어지면은 공은 가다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서 있든, 아, 내가 여기를 꼭 보낸다기보다는, 아, 삼 구는 투쿠션을 보고 친다. 그러면 무조건 고수예요. 에, 우리 김혜님 또 졸고 계셔, 여기서. 난 죽겠어요, 진짜. 주무시지 마셔. 예. 자, 보세요. 여기서 이 공을 쳤을 때하고 얘가 여기 와서 쳤을 때하고 다르죠? 공 다른 공이죠? 여기 있을 때하고 아까 육십에서 뭐 얼마 빼면은 얼마라고 해갖고 여기 있었네. 예. 그러면 수구 얘가 일 접고, 수구 얘가 또 일 접고, 공 다른 공이라고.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셔야 돼요? 예? 얘가 이십이잖아요. 사십에서 이십 빼면 얼마예요? 이십. 이렇게 보내면 되네. 근데 이걸 끌어요? 끌어도 누워서 극대화시켜서 맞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하단 주고 끄는 게 아니지, 얘는 예를 들어서. 중단이나 약간 중하단을 주고 내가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끌어주면 되는 거죠. 여기 보니까 딱 와서 맞잖아요. 괜찮죠? 그러니까 시스템을 알려면 제대로 알아야 되고요. 그 시스템대로 응용하려면 내가 일적구를 쳐서 원쿠션 보내는 방법이 확실하게 됐을 때 얘가 맞는 거예요. 근데 백오십, 이백이 데려가서 치면 되겠습니까? 예님, 백오십, 이백이 데려가서 이거 치면 이게 되겠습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지.
많이 걸리죠. 어떨 때 아마 짜증나실 거야. 네. 한번 쳐보셔봐. 공 하나 맞히기 되게 힘들어요. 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어, 끌어치기를 설명하다가 이 직접 맞히는 방법이 아닌 마지막엔 삼 구를 쳐야 되잖아요. 삼 구. 그러면 공이 얘가 이렇게 여기 붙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떠 있어요.
그러면 이거 쓰리 쿠션 칠 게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럼 좀 아까 배운 게 뭐예요? 사십에서 이십 빼면 이십인데, 에? 어, 대충 놓은 건데 그게 딱 맞아 떨어졌네? 그러면 아까 여기서 맞은 걸 보셨잖아. 그럼 얘가 십이 세면 여기까지 자빠지면서 갈 거 아니에요. 보통 보면은 여기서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원래 여기인데 하나 땡겨졌어. 그럼 얘가 원래 여기서 여기 가는 건데 이게 얘가 여기서 일로 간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되잖아. 회전이 많이 생기니까. 풀리면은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보세요. 이거 조금만 알면 얘가 쪽 나요. 직접 쪽 안 하면 여기서 맞고 쪽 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백 퍼센트니까 얘는 팔십 퍼센트 치더라도 세게 쳤을 때 꺾이게 치셔야 돼. 어우, 야, 이거 쉽지 않다. 살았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한 게 뭐냐면, 어? 잘못 치면 두께 얼마 치면은 일적구가 분리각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는 분이 많아. 그래서 내가 백 퍼센트 치면 어디 가고 어떻게 하고, 어, 세게 치면 꺾이고, 그리고 나서 보냈어요. 그대로 이렇게. 여기 조금 짧기도 하지만 맞았으니까 회전을 계속 갖고 여기까지 내려가기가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점수에 가시면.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연습이 최고의 스승이에요. 저는 스승이 아니에요. 예. 그냥 그래서 조금만 도와주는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직접 우리 회원님들이 직접 느껴보셔야 되는 거예요.